서경 주서 강고. 유 3월 제생백에 주공이 초기하사 작신 대읍 우 동국 낙하시니 사방민이 대화회언을 후전 남방 채위 백공이 파민화하여 견사 우주하더니 주공이 함근하사 내홍대고치하시다. 3월 비로소 달의 검은 부분이 생겨나기 시작할 때에, 즉 16일에 주공이 처음 터를 잡아 새로 큰 읍을 동령 나라인 나게 만드셨다. 사방의 백성들이 크게 화합하여 모이자 후와 정과 남방과 채와 위와 모든 관리들이 백성들에게 화합함을 전파하여 주나라에 와서 뵙고 일하니 주공이 모두 부지런히 하여 크게 다스릴 바를 고하셨다. 왕약왈 맹후 짐기제 소자봉아. 왕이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맹후인 나의 아우 소자와 봉아. 유내비 형고 문왕이 극명덕 신벌하시니라. 오직 너의 크게 드러나신 돌아가신 아버지 문왕께서 덕을 밝히시고 벌을 삼가셨다. 불감모 황과하시며 용용하시며 지지하시며 위위하사 현민하사 용조 조화 구화어신을 월아 일리방이 이수하며 아 서토 유시 호모하여 문후 상제하신데 제휴하사 천내 대명 문왕하사 애융은 이어신을 탄수 골명하시니 월 골방 골민이 유시 서언을 내 과형이 욱하니 사여 소자봉이 제자 동토하니라. 감히 호라비와 가부를 업신여기지 않으시며 등용하여야 할 사람을 등용하고 공경하여야 할 사람을 공경하고 위엄을 보여야 할 사람에게 위엄을 보이셔서 백성들에게 덕이 드러나 비로소 우리 중국을 만드셨다. 우리 한두 나라가 다스려져서 우리 서쪽 땅이 이를 믿고 의지하여 상제에게 알려주시니 상제가 아름답게 여기셨다. 하늘이 이에 크게 문왕에게 명하여 은나라를 멸하게 하시고 그 명을 크게 받으시니 그 나라와 백성이 이에 질서가 잡혔다. 너의 형인 내가 힘쓴 것이다. 그러므로 너 소자봉이 이 동쪽 땅에 있게 되었다.
왕왈 어허라 봉아 여염제여다. 금민은 장제 지휼 내 문곤이 소문하며 의덕언하라. 왕부 구은선 철왕하여 망부 구우 은선철왕하여 용보 예민하며 여비원 유상구 성인하여 택심지훈하며 별 구문 유고선철왕하여 용광 보민하라. 홍우천하여 약덕이 유내신이라야 불패 제왕명하리라. 왕이 말씀하셨다. 아, 봉아, 너는 생각할지어다. 지금 백성들을 다스리는 것은 장차 내가 문덕이 있는 아버지를 공경히 따름에 있으니 들은 것을 이으며 덕 있는 말을 시행하도록 하라. 은나라의 지혜로운 선왕의 도를 널리 구하여 백성들을 보존하고 다스리라. 너는 크고 멀리 상나라의 노성한 사람들을 생각하여 그 마음을 간직하고 가르칠 바를 알아두어라. 별도로 옛 지혜로운 왕의 도를 찾아서 듣고 실행하여 백성들을 편안히 보존하라. 하늘에까지 넓혀 내 덕이 너 자신을 넉넉하게 하여야 왕의 명을 폐하지 않을 것이다. 왕왈 어허라 소자봉화 통환 내신하여 경제어다. 천외나 비침이연이와 민정은 대가견이나 소인은 남보니 왕진 내심하여 무강호 이래라야 내기 예민이니 아문하니 왈원은 부제대하며 역부제소라 해불해하며 무불문이라. 왕이 말씀하셨다. 아, 소자봉아, 네 몸에 병을 앓는 것처럼 하여 공경할지어다. 하늘은 두렵지만 정성스러움은 독거니와 백성의 실정은 크게 볼 수 있으나 소인들은 보장하기 어려우니 가서 내 마음을 다하여 편안하게 하며 안일함을 좋아하지 말아야 이에 그 백성을 다스릴 것이다. 내가 들으니 원망은 큰데 있지 않으며 또한 작은 데 있지도 않아서 이치를 따르는지 따르지 않는지 힘쓰는지 힘쓰지 않는지에 달려 있다고 한다. 이야 여유 소자아, 내복은 유 홍황하여 응보 은민하며 역유 조왕하여 택천명하며 작신민이니라. 그만두겠는가 너 소자야. 너의 일은 왕의 덕을 넓혀 은나라 백성들을 화합하고 보호하며 또한 왕을 도와서 천명을 자리잡게 하고 백성들을 진작시켜 새롭게 하는 것이다.
왕왈 어호라 봉아, 경명 내벌하라. 인유 소재라도 비생이면 내 유종이라. 자작 부전하여 식이니 유걸 죄소나 내 불가 불살이니라. 내유 대죄라도 비종이면 내유 생재라 적이니 기도 극 걸고어든 신의 불가살이니라. 왕이 말씀하셨다. 아, 봉아, 네가 처벌하는 것을 삼가고 분명하게 하라. 사람이 작은 죄가 있을지라도 모르고 지은 죄가 아니면 이에 의도적인 것이다. 스스로 의도적으로 법에 어긋난 일을 한 것이니 그 죄가 작더라도 죽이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큰 죄가 있을지라도 의도적이지 않으면 모르고 지은 죄이며 재앙으로 우연히 된 것이니 이미 그 죄를 말하여 다하였거든 이에 죽이지 말아야 할 것이다. 왕왈 오호라 봉아, 유설하야 신에 대명복하여 유민이 기칙 무화하리라. 약 유질하면 유민이 기필 기구하며 약보 적자하면 유민이 기강해하리라. 왕이 말씀하셨다. 아, 봉아, 형벌의 질서가 있어야만 이에 크게 밝혀 복종시켜서 오직 백성들이 경계하여 화합에 힘쓸 것이다. 몸에 병이 있는 것처럼 하면 오직 백성들이 허물을 모두 버릴 것이며 갓난아이를 보호하듯이 하면 오직 백성들이 편안하여 잘 다스려질 것이다. 비여봉이 형인 살인이니 무혹 혈인 살인하라. 우왈 비여봉이 의이인이니 무혹 의이인하라. 너 봉이 사람에게 형벌을 시행하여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니 혹시라도 사람을 형벌하거나 사람을 죽이지 말라. 또 너 봉이 사람의 코를 베거나 귀를 베는 것이 아니니 혹시라도 사람의 코를 베거나 귀를 베지 말라. 왕왈 외사에 여진 시열하야 사사자 은벌 유룡케 하라. 왕이 말씀하셨다. 바깥의 일에 대해 너는 이 법을 시행하여 유사들이 이 은나라의 벌의 등급이 있음을 본받게 하라. 우왈 요수를 복념 5, 6일 하며 지우 순시하여서 비패 요수하라.
또 말씀하셨다. 재판에서 중요한 말은 5일 6일간 마음속에 두고 생각하며 열흘이나 3개월에 이르러 중요한 말에 대해 결단하라. 왕왈 여진시 얼사하여 벌패 은희하되 용기 의형 의살이요 물용 2차 여봉하라. 내여 진손하여 왈 시설하도 유왈 미유 손사라 하라. 왕이 말씀하셨다. 너는 이 법과 이를 시행하여 은나라의 떳떳한 법으로 처벌을 결단하되 형벌과 죽임을 마땅하게 하고 너 봉의 뜻에 두지 말며 너 봉의 뜻에 두지 말라. 이에 너는 모두 정당함을 따라서 이에 차례와 순서가 있다 하더라도 오직 너는 정당함을 따른 일이 아직 있지 아니하다고 말하라. 이야 여유 소자나 미기유 약 여봉 지심하니 짐심 짐덕은 유내진이라. 그만두겠는가? 내가 오직 소자이나 너 봉의 마음과 같은 이가 있지 않으니 너의 마음과 나의 마음과 나의 덕은 오직 네가 알고 있느니라. 범민이 자득재하여 구양 강괴하며 살월인 우화하여 민불회사를 망부대니라. 백성들이 스스로 죄를 얻어서 도적질하며 간사하게 하여 사람을 재물 때문에 죽이며 넘어뜨리고서도 고집하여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를 미워하지 않음이 없느니라. 왕왈 봉아 원악은 대대니 신유 불효 불효 불우온여 자 부지 복골 부사하여 대상궐 고심하면 우부 불능 자골자하여 내질 골자하리며 우제 불념 천연하여 내불 극공 권형하면 형역 불념 국자애하여 대불우 우제하리니 유적자오 불우와 정인의 득제하면 천유 여아 민이 대민란하리니 왈 내기 소규 문왕 작벌하여 형자 무사하라. 왕이 말씀하셨다. 봉아, 가장 큰 악은 크게 미워할 만한 것이니 하물며 효도하지 않고 우애롭지 않음에 있어서랴.
자식이 아버지 일을 공경하고 힘쓰지 아니하여 크게 아버지의 마음을 상하게 하면 아버지는 자식을 사랑할 수 없으며 이에 자식을 미워할 것이다. 아우가 하늘의 드러난 존비의 질서를 생각하지 아니하여 이에 형에게 공손하지 않으면 형 또한 부모가 자식을 기른 수고를 생각하지 아니하여 크게 아우를 사랑하지 않을 것이다. 오직 이러한 상황에 이르고도 우리 정사하는 사람들에게 죄를 얻지 않으면 하늘이 오직 우리 백성에게 주신 떳떳한 도리가 크게 혼란스러워질 것이다. 너는 빨리 문왕이 만든 벌을 따라 이들에게 형벌을 주고 용서하지 말라. 불솔은 대하리니 신유의 서자 훈인과 유궐 정인과 월소신 제절이 대벌 내별 파부하여 조민 대예하여 불념 불용하여 황궐군이었녀. 신의 익악이라 신의 인악이라 유짐의 대니 이야 여내기 소규 자의하여 솔살하라. 따르지 아니한 자는 크게 법으로 다스릴 것이니 하물며 오직 외직에 있는 아들로서 사람을 가르치는 관직의 우두머리와 작은 신하로 부저를 잡은 이들이 이에 별도로 가르침을 펼쳐서 백성들이 자기를 칭찬하도록 만들어 임금을 생각하지도 따르지도 않아서 임금을 병들게 함에 있어서랴. 이는 바로 악을 늘리는 것이므로 오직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 그만둘 수 있겠는가. 너는 이에 빨리 이 의리를 따라 모두 죽이도록 하라. 역유군 유장이 불능궐 가인과 월궐 소신 외정이요 유위 유학으로 대방 왕명하면 내 비덕 용해니라. 또한 오직 군주이며 우두머리가 그 집안 식구와 작은 신하와 바깥 정사를 다스리지 못하고 오직 위엄과 포악함으로 크게 왕의 명을 버리면 이는 덕이 아닌 것으로 다스린 것이다. 여역 망불극 경전하여 내유 유민하되 유문왕지 경기로 하여 내 유민이요 왈 아유 유급이라 하면 즉 여일이니 이해하리라. 너는 또한 법을 공경하지 않음이 없어 이로 말미암아 백성들을 관대하게 대하되 오직 문왕이 삼가고 조심한 것처럼 하여 이에 백성들을 관대하게 대하고 말하기를 내가 오직 문왕에게 미침이 있다라고 하면 곧 나 한 사람이 이로써 기뻐할 것이다.
왕왈 봉아 상유민은 적길강이니 아는 시기 유은선철 왕덕으로 용강 예민하여 작군이 신금민이 망적 부족이온여 부적하면 즉 망정이 제 골방하리라. 왕이 말씀하셨다. 봉아, 밝게 생각하건대 백성들은 길하고 편안함으로 인도해야 하니 너는 오직 이 은나라의 현명한 선왕의 덕으로 백성들을 편안히 다스려 은나라의 선왕과 같아지려 할 것이니 하물며 지금 백성들이 인도하면 따르지 않음이 없음에랴. 인도하지 않는다면 곧 정사가 나라에서 없어질 것이다. 왕왈 봉아 여유 불가 불감이라. 고여 덕지설 우벌 지행하나니 금유민이 부정하여 미려 궐심하여 정루 미동하니 상유천이 기벌 그가 하시리니 악이 불원하리라. 유궐제는 무죄대하며 영무제다하니 신왈 기상 현문 우천이었냐. 왕이 말씀하셨다. 봉아, 내가 생각하건대 살피지 않을 수 없다. 너에게 형벌을 집행하는 덕에 대해 고하니 지금 오직 백성들이 안정되지 못하고 악한 마음을 그치지 아니하여 인도하기를 누차하였으나 같아지지 않는다. 밝게 생각하건대 하늘이 나를 벌하여 죽이실지라도 나는 원망하지 않으리라. 오직 죄는 큰데 있지 아니하고 또한 많은 데 있지 않으니 하물며 오히려 하늘에 드러나 알려짐에 있어서랴. 왕왈 오호라 봉아 경제어다. 무자권하며 물용 비모 비하고 폐시침하여 비칙 민덕하여 용강 내심하며 고내덕하며 원내유하며 유내의 민영하면 불려하진하리라. 왕이 말씀하셨다. 아 봉아 상갈지어다. 원망받을 일을 만들지 말고 좋지 않은 계책과 떳떳하지 않은 법을 쓰지 말며 결단하되 진실함으로 하고 크게 덕에 힘쓰는 자를 본받아 내 마음을 편안히 하고 내 덕을 돌아보며 내 계책을 원대히 하며 너그럽게 하여 이로써 백성들을 편안케 하면 너는 미워하고 끊지 않을 것이다.
왕왈 어허라. 사여 소자 봉아, 유명은 부루상이니 여염제하여 무아 진향하여 명례 복명하며 고내청하여 용강 예민하라. 왕이 말씀하셨다. 아, 너 소자 봉아, 오직 천명은 일정하지 않으니 너는 생각하여 나로 하여금 네가 누리는 것을 끊어버리지 않게 하라. 네가 받은 명을 밝히고 너의 들음을 높여 백성을 편안히 다스리라. 왕약왈 왕재봉아, 물체 경전하여 청지무 고열하야 내의 은민으로 세양하리라. 왕이 다음같이 말씀하셨다. 가라 봉이여, 공경해야 할 법을 없애지 말고 내가 너에게 고한 말을 들어야만 이에 은나라 백성을 데리고 대대로 누리리라.